안녕하세요. 이매진 어닝 머니입니다. 오늘은 이런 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테슬라 배터리데이, 세계 배터리 산업 쓰나미 되나? 테슬라는 9월 22일 배터리데이에서 새로운 2차전지 기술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아직 어떤 내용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런 내용이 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100만 마일 배터리, 실리콘 나노와이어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 로드러너 프로젝트 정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것들을 정리해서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가 살펴볼 것들을 정리해 봅시다. 우선 첫째로 전고체 배터리란, 그리고 왜 전고체 배터리로 가야 하는가. 둘째, 답답해서 내가 안다. 테슬라 배터리도 직접 만드나? 셋째, 배터리 원가 절감 어디까지 가능한가? 네 번째, 나노와이어 기술이란, 그리고 배터리에 적용한다면 을 하나하나씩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라고 합니다. 이 배터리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 리튬이온 배터리의 기술은 1970년대에 등장했습니다. 이것을 1991년에 일본 소니가 산업화를 한 것이니 꽤 오래된 기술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양극에 있는 전하가 음극으로 옮겨가면서 전기가 흐르는데 이것이 외부에서 전기를 가하면 다시 양극으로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즉 반복 사용, 충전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현재 전기차, 스마트폰, 전동공구에 주로 쓰이고 있는 게 바로 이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원통형 배터리부터 시작해서 파우치형, 각형, 그리고 스마트폰 내장형으로 들어가기 위해 다양한 모양으로 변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애플의 배터리이고 갤럭시의 배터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개발된 지 29년이 지난 현재 리튬이온 배터리는 개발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스마트폰에 탑재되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수명은 2년 넘기기 어렵고 사용시간도 하루를 넘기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배터리 성능이 가장 큰 불만이라고 하는데요. 리튬이온 배터리를 조금 더 살펴보면 크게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바로 이 전해질인데요. 전해질은 현재 액체 형태이기 때문에 외부 온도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추운 겨울에 갑자기 방전되거나 여름철에 배터리가 빠르게 소모되는 것은 이 전해질이 액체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액체 때문에 또 어떤 기사들이 나오게 되느냐, 폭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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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뉴스 기사의 제목처럼 폭발의 위험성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가장 아래 기사를 보면 한 남성이 스마트폰 배터리를 이빨로 물자 폭발했다. 이빨로 물게 되면 양극과 음극 사이를 나눠주고 있는 분리막이 깨지면서 전해질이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게 되고 그로 인해 폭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 액체 전해질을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할 수 있을까 고민 끝에 나온 게 바로 이 전고체 배터리, 즉 전해질을 고체로 바꾼 것입니다. 배터리 양극과 음극 간 이온 전달하는 전해질로 액체 대신 고체 물질을 쓰는 것이 특징이다. 그 덕분에 리튬 소재의 배터리가 갖는 폭발 위험성이 낮다. 여러 개를 직렬로 연결해 공간이 많이 요구되는 배터리와 달리 전지 하나에 전극과 고체 전해질을 서로 연결한다. 그만큼 크기와 무게도 줄일 수 있다. 또 배터리에 넣는 분리막 소재가 없어 더 얇게 만들 수도 있다. 충전 시간도 기존 배터리보다 훨씬 짧아 전기차, 드론, 웨어러블 기기 등에 폭넓게 쓰일 것으로 전망된다. 테슬라도 전고체 배터리 시장에 우위를 점하기 위해 지난해 1월 전고체 배터리 개발 기업 맥스웰 테크놀로지를 2억 1,800만 달러, 약 2,700억 원에 인수를 했습니다. 테슬라가 혹시나 이번 배터리데이에 전고체 배터리 양산 계획을 내놓지 않을까 하는 예측도 있는데 이 예측은 어려울 것 같다는 전망이 많은데요. 맥스웰 자사기술 로드맵에서도 전고체 배터리 생산 시점을 오는 2027년 이후로 잡고 있으니 아직은 전고체 배터리는 시작 단계라고 봐야 될 듯 싶습니다. 둘째, 배터리를 테슬라가 직접 만들어 버린다면 테슬라 진짜 친구는 나, 한중일 배터리 혈투 승자는? 지금은 한중일 3개국 배터리 회사들이 테슬라에 납품을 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LG화학, CATL, 파나소닉이 그 대표 기업인데요. 이 세 기업이 테슬라와 어떻게 협력을 하고 점유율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협력을 시작한 건 일본의 파나소닉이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2009년에 시작한 기가팩토리가 그 시작이죠. 하지만 파나소닉이 테슬라와 약속했던 배터리 생산 능력을 맞추지 못했고 일본 도요타와 제휴 관계를 맺으며 두 회사의 결속 관계는 느슨해졌습니다. 이 틈을 다른 회사인 중국 CATL과 LG화학이 치고 들어온 것인데요. LG화학은 계속 중국의 CATL에 밀려 점유율 2위에 머물렀는데 올 상반기 깜짝 1위에 올랐는데요. 그 이유는 2019년 8월부터 중국산 모델 3의 배터리 공급을 시작했기 때문인데 2020년 상반기에 중국용 모델 3 판매량의 90%에 해당하는 물량을 LG화학이 공급하면서 1위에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덕분에 LG화학 주가도 퀀텀 점프를 지속하고 있는데요. 이 주가의 끝은 어디까지 갈지 저도 너무 궁금해집니다. 그렇다고 중국의 CATL이 가만히 있느냐?
아니겠죠. 상반기 점유율 1위를 잠깐 놓치긴 했는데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왜냐면 테슬라와 공동 개발 중인 무려 100만 마일, 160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신형 배터리를 연말부터 중국산 모델 3에 탑재할 예정이기 때문인데요. 이 중국산 모델 3가 LG화학을 점유율 1위로 만들어준 바로 그 차죠. CATL과 테슬라가 같이 만들기로 한 이 배터리는 총 주행거리는 100만 마일로 길지만 한번 충전 시 지속 주행거리가 짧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에 대한 규제가 낮아서 CATL과 협력을 하고 또한 테슬라와 중국 정부와 관계를 고려해서 전략적으로 CATL 배터리를 사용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세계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은 한국이 34.5, 중국이 32.9로 비슷한 수준이고 일본이 26.4로 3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느 한 기업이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져갈지 아니면 지금과 같이 삼국지의 위촉한처럼 세계의 다리같이 균형을 유지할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테슬라가 100% 자체 생산은 조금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애널리스트의 전망이 나오고 있기는 한데 이번 배터리데이에 자체 생산과 관련한 멘션만 나와도 출렁이는 기업이 생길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